거룩하시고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성스러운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 전에 주의 종들을 불러 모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일주일 동안 세상에 살면서 온갖 시험과 환난 속에서도 오로지 주님만을 붙잡고 주님만의 안에서 피하여 생활하고 믿음으로 굳건하게 지켜나가서 오늘 자리에 앉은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사 세상에서의 온갖 시험과 환난과 근심과 걱정은 다 물리치고 오로지 평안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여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흘러넘치는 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신앙생활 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이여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세워주셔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만끽하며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아버지 이 땅에 펼칠 수 있도록 능력과 권세 권능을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죽어가는 영혼, 병든 영혼, 아버지 사탄마귀 귀신, 악한 마귀 귀신, 악의 세력들은 반드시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는 능력과 권세와 권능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 충만, 은혜 충만, 기쁨 충만, 감사 충만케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근심 걱정 충만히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육체에 있는 아버지 더럽고 추한 모든 악의 세력들은 떨쳐버리고 아버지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은사를 흘러넘치게 받음으로 말미암아 신앙생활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또한 예수의 피로 채워주시고 씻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항상 믿음으로 승리하는 거룩한 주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인천 쉴만한 물가를 사용하여 주시사 제단을 세웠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생육하고 번성케 하여 주셔서 자리가 차지게 하여 주시고 이 지역사회에 헌신봉사하며 이 나라의 민족 세계 열방에까지 복음 전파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주의 일꾼들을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할렐루야 비전선교회 각 기관들이 많이 있사오니 또한 경제적으로나 아버지 믿음으로 선교적으로 아버지 세상에 문서와 방송으로 선교하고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일들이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잘 지켜주시고 아버지 보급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능력과 역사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오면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